네, 잠시 멤버 소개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멤버 소개 진짜 안 하는데 방금 저쪽 무대에서 하는 거 들으니까 좀 멋있더라고요. 네, 한번 해봐야죠. 먼저 오늘의 첫 순서를 가장 멋있게 장식한 코토바 드러머 민서! 민서야, 이렇게 아름다운 광경과 아름다운 분들 앞에 두니 기분이 어떠신가요?
와! 오늘 아침에는 비가 와가지고 약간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지금 하늘도 너무 맑아졌고 시야도 점점 좋아지고 햇빛도 쨍쨍하고 아주 덥지만 이 뜨거운 열기를 살려서 오늘 즐겁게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코토바의 기타리스트 프로듀서 다프네! 마이크가 없으니 넘어가겠습니다. 코토바의 베이스 히리! 마찬가지로 마이크가 없으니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코토바에서 금발을 맡고 있는 균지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안녕. 저희가 밴드를 만들 때 꿈이 하나 있었어요. 그건 바로 저희가 비록 math rock music을 하고 있지만 자라섬 재즈 페스티벌에 나가는 건데요. 꿈이란 건 한 번에 이루는 게 아니라 한 단계씩 이뤄가는 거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오늘은 자라섬에 오는 것으로, 특히 이렇게 경기도 분들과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것으로 저희 꿈이 하나 이루어진 느낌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을 모시고 꿈을 이룬 코토바가 어디로 갈 것이냐, 숲으로 갈 것입니다. 갑자기 웬 숲? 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주변을 한번 보세요. 정말 아름다운 숲들이 펼쳐져 있죠?
네.
다음 곡은 코토바의 키리의 숲! 살아있는.